어, 셋 다 이 학년이야?
네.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이름이랑 몇 살인지 좀 알려줄래?
네. 네.
아. <laughs>
저는 박세아 이 학년이고 추미주예요.
추미주, 이하린, 세 명이 모이면 제일 많이 하는 말은 뭘까?
이하린이요. 사랑해요. 아까 자꾸 해요.
왜 사랑해요를 많이 하지?
좋아하니까 얘네 둘이요.
둘이 제일 좋아? 오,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
저는요 치킨,
어, 요즘에 제일 관심사가 뭐야?
틱톡, 유튜브,
틱톡, 유튜브. 하린이는?
유튜브, 젤리, 젤리,
유튜브야? 오, 젤리. 젤리 먹는 거?
네. 젤리.
수박 젤리 제일 좋아해?
엄청 맛있어 젤리.
음, 자기소개 해주세요.
몇 살인가요? 몇 살이야? 여섯 살이에요.
여섯 살.
그리고 김시율.
와, 지금 보면은 아침 여섯 시 이십칠 분인데 여러분은 왜 여기 있어요?
저는요.
어, 새벽
새벽기도 갔다 와서요.
새벽 기도.
저는요.
네.
새벽기도 마치고 오뎅 먹으러 왔어요.
아, 오뎅 먹으러 왔구나.
야, 김시율 일로 와.
새벽 기도 때문에 왔다. 손 들어볼까요? 와. <laughs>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지 않아요?
아니에요.
아, 힘들지 않아요?
네.
와, 힘들죠?
힘들어요. 그냥 그냥 막 막대기를 이렇게 꽂으면 돼요.
솔직하다. 아, 진짜요?
그냥 어려울 때 세수하면 돼요.
잠깐만요. 세수, 그럼 오늘 세수했어요?
네.
아, 세수했어요?
네.
<laughs> 아, 그러면, 아, 우리 같이 오뎅 먹으러 갈까요?
갑시다!
갑시다. 오!
예, 유튜브 찍으면서 갑시다.